한국건강관리협회 서울서부지부와 함께하는 뇌심혈관 고위험 근로자 심층건강진단 비용 지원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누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산재보험에 가입한 사업장에 근무하는 노무를 제공하는 뇌심혈관 질환 위험 근로자 중 뇌심혈관 질환 고위험 근로자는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어떤 검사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기초검사와 혈액검사, 소변검사와 정밀검사를 받을 수 있고, 정밀검사 항목으로는 경동맥 초음파와 관상동맥 석회화 CT, 심전도 검사가 있답니다. 이 모든 검사가 39,000원에 가능하다고요? 19만 5천원 검사들이 산업안전보건공단의 80% 지원을 받아 39,000원! 잠깐! 만약에 유소견이 나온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유소견이 나온다면 초고위험군 추가 검사 패키지를 받을 수 있어요. 초고위험군 추가 검사 패키지란 뇌혈관계 정밀검사와 심혈관계 정밀검사, 심장구조 정밀검사가 있고 건강상담도 2회 이상 받을 수 있답니다. 어떻게 신청하는 거죠? 인터넷 검색창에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을 검색하고 산업안전보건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 심층건강진단 비용 지원을 클릭합니다. 사업 신청에서 노동자 신청하기를 클릭하고 성명과 생년월일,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인증번호 발송을 누르면 휴대폰으로 인증번호가 발송될 거예요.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 심층건강진단기관의 검진기관 찾기를 클릭해서 기관명으로 변경해 주시고 서울서부를 검색합니다. 한국건강관리협회 서울서부지부가 나올 거예요. 선택을 눌러주세요. 지원 대상 정보 중 해당 항목을 선택하고 신청하시면 완료입니다. 언제 신청하는 거죠? 1차부터 4차까지 신청기간이 있어요. 잘 확인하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분기별 신청기간 종료 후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대상자를 선정하고 문자로 통보됩니다. 신청 마감 후 4, 5일 후 시작 예정이에요. 여러분의 본인 부담금을 확 줄여드릴게요. 메디체크 서울서부 02-2600-2005번으로 문의주세요. 당신의 내일을 더 건강하게 한국건강관리협회.